BTS의 황금 막내 정국이 솔로 정규 1집 Golden을 공개하고 절찬리에 미국 프로모션 중인데요. BTS 완전체로도 자주 출연했었던 지미 팰런쇼에 오랜만에 출연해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 무대를 미 지상파에 최초 공개했습니다. 며칠 전 아이하트라디오에서 처음으로 공개하여 반향이 일었었지만 안무를 full로 소화한 것은 이번 무대가 처음이었는데요. 정규 앨범 공개 전 선행 싱글 두 곡보다 훨씬 어른스럽고 농염한 무대 구성에 무대를 감상한 영어권 청중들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BTS 관련 커뮤니티가 아닌 곳에서도 새로운 팝스타가 탄생했다고 야단법석이었는데요. 영어권 레딧 댓글 반응 살펴봤습니다.
시종일관 움직이는 힘든 안무인데도 보컬이 너무 좋다. 가수 겸 퍼포머네. 보컬에도 포인트, 안무에도 포인트, 음악에도 포인트. 얘 너무 핫하다. 메인 팝 boy가 왔어. 내가 싫어요를 받거나 금지당해도 상관없어. 난 얘가 객관적으로 현재 가장 훌륭하고 완벽한 남성 퍼포머라고 생각해. 만약 미국인이나 영국인 아티스트가 이런 무대를 보여주고 미디어에서 충분히 언급되면 그를 팝의 새로운 왕자로 불러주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을 거고 절대 입을 못 다물겠지. 두 가지가 있지. 미국 미디어는 과거에 항상 아시아 남성을 과소평가해왔고 얘는 BTS와 너무 밀접한 관계라는 거야. 일반인들은 얘가 그룹과 별개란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어. 응. 또 멤버들의 잘 기록된 행동과 진술을 바탕으로 보면 쟨 저스틴 팀버레이크나 해리 스타일스처럼 갑자기 BTS와 거리를 두기 시작하진 않을 듯. 이번 투나잇쇼 인터뷰에서도 지민과 RM의 이름이 언급됐고 멤버 전원이 그룹으로 두 번 언급됐음. 응, 나도 동의해. 말할 것도 없이 엄청난 라디오 지원을 받겠지만, 응, 아무것도 없어. 난 뉴질랜드에 사는데 잭 할로우랑 함께한 정국이 노래가 주류 라디오에서 꽤 자주 흘러나오기 때문에 이런 말은 흥미롭네. 얜 그냥 완전 놀랍다. 순수하게 누가 이렇게 할 수 있냐고. 미친 보컬, 미친 안무, 미친 퍼포먼스 수준. 라이브로 세 개를 다 조합한 게 미쳤음. 완전 괴물 퍼포머야. 내 말이 이건 말도 안 되는 비교처럼 들리겠지만 진짜 비욘세밖에 없어. 아니, 솔직히 네 말이 맞아. 그 둘처럼 라이브 보컬과 안무를 조합한 무대를 선보이는 사람은 없어. BTS 노래 듣기 전에는 항상 그냥 서구권 보이밴드처럼 되게 단순하고 작게 작게 추는 댄스일 줄 알았고, 그러고 절대 라이브 안 되는 수준이야 보컬일 줄 알았어. 근데 정국이는 라이브 보컬이랑 파격적인 안무 모두 업계 1위라는 걸 확실히 증명하고 있어. 분명히 다른 팝 아티스트들이 놀라운 보컬을 갖고 있기도 하고 얘보다 기술적으로 훨씬 더 뛰어난 댄서들은 있지만 이 둘을 결합해서 본다면 얘는 문자 그대로 팝 게임의 선두에 오르는데 필요한 모든 걸 갖추고 있음. 특히 남자의 경우 더욱. 현재 메인 남자 팝스타 누구 있어? 조금이라도 비슷한 걸 하는 사람이 있어? 올해 나온 안무 중 제일 까다로운 안무 중 하나인데도 여전히 라이브 보컬을 해주고 있어. 얘 정신 나간 것 같아. K-팝 안무 공개는 리스크가 큼. 한동안 안무를 곡이 입소문이 날 거란 희망으로 팬 틱톡 챌린지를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킬링 포인트가 있어야 되거든. 일반적으로 팔을 펄럭거리는 동작 같은 것들. 이게 한동안 세븐이 어디든 따라하던 이유 중 하나임. 이번 안무를 시도하는 팬이나 심지어 아이돌도 많이 못 볼 거야. 이게 네가 Like Crazy 안무를 시도하는 사람들을 많이 못 본 이유기도 하고. 인상적인 스태미너야. 이런 퍼포먼스를 하려면 엄청 힘든 노력이 필요한데. 와우, 정말 놀라웠음. 퍼포머로도 많이 성장한 듯. 나머지 미국 대중들도 얘 재능과 노고를 알아줬음 좋겠어. 인터뷰도 매력적이었고 실제 성격을 잘 보여준 듯. 그러고 나서 퍼포먼스 땐 그걸 순수한 관능미로 전환하고. 야, 이번 정국이 최고다. 얘 춤은 엘비스나 마이클 잭슨처럼 갓 tier야. 내 생각에 얘 가창력은 저스틴 비버, 팀버레이크, 더 위켄드, 제이슨 데룰로, 마룬5와 같은 수준인 듯. 아니면 얘가 더 나을지도. 근데 곡에 대해선 잘 모르겠어. 난 이 곡이 Thriller, As It Was, 심지어 Sorry, Blinding Lights, Circle 같은 노래 정도로 좋은지 알 만큼 음악에 대해 잘은 몰라. 그리고 우린 미국이 더 엣지한 것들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도 고려해야지. 당장 여자 팝스타보다 더 여자 팝스타 같은 트로이 시반이 있는 것처럼. 트로이 시반은 미국에선 별로야. 국제적으로 더 먹혀. 솔직히 정국이가 트로이 시반보다 훨씬 더 커. 트로이 시반은 팝헤드들이 그를 사랑하고 비판적으로 사랑을 받기 때문에 이런 공간에서 더 많은 얘기가 나오지. 그치만 걘 전세계 스타디움에서 공연할 수 있는 주류 팝스타는 아냐. 근데 난 엣지한 것들에 대한 이 포인트는 이해함. 트로이를 언급한 게 참 웃긴 게 트로이는 정국이한테 영감을 준 메인 중 한 명임. 특히 유스 시절 초기 작업에 영감을 준 사람이라서. 얘는 마이클 잭슨만큼 뛰어나진 않지만 남자든 여자든 현 최고 중 하나야. 보컬적으로는 저스틴 팀버레이크나 제이슨 데룰로만큼 훌륭하진 않지만 저스틴 비버보다 훨씬 더 일관되고 더 위켄드보다 다재다능해. 단지 걔네들이랑 비교되려면 자신의 메가히트곡이 필요함. 솔로 활동은 현명했다. 얜 진짜 BTS의 DNA 그 자체네. 무대만으로도 실제로 BTS가 컴백했다는 느낌을 받았어. 대박이다 정국아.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누군가 이 남자를 막지 않는다면. 어우야, 때론 한 사람이 이토록 재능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이 날 너무 화나게 만들어. 얘 진짜 훌륭한 퍼포머네. TV로 이 정도의 성추행이 허용됐었어?
세상에, 얘 완전 놀랍다. 나 이미 얘가 호비, 지민과 함께 최고의 댄서 중 한 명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오늘 밤 트리플로 재인식했다. 이건 라이브로 노래하면서 췄던 안무 중 기술적으로 제일 어려운 안무 중 하나임에 틀림없음. 다만 얘도 인간이라 보이스 컨트롤을 위해 순간순간 선택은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미쳤음. 감기에서 회복 중이라 어떤 부분을 골라 부를지 선택해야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아픈데도 여전히 놀랍게 들린다는 사실이 충격적이다. 가능한 한 최고의 라이브 무대를 보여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 것 같다. 이 남자 짐승이네. 스태미너와 호흡 조절만 봐도 정말 탄탄해. 메인 팝보이의 절대적 표준임. 바닥에 턱 닿았어. 정국이가 임대료 납부 예정인 것처럼 공연함. 사람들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자신의 음악 취향에 대해 원하는 걸 말할 순 있어. 하지만 정국에 관한 한 가지 사실은 그는 항상 최고의 라이브 퍼포머가 될 거라는 점. 이는 그의 평균 이상의 가창력과 춤 실력에만 국한되는 게 아냐. 실제로 그가 어떻게 공연을 즐기고 무대를 장악할 만큼의 무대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었을 거야. 그룹이든 혼자서든 다 해치우고 부스러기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 어떤 누구도 이 곡을 얘가 하는 방식으로 라이브는 못할 것 같다. 그의 움직임에 대한 순수한 자신감, 안정적인 보컬, 메인 팝보이 아우라. 그는 그의 세대 최고의 퍼포머다. 나 말 그대로 나한테 손부채질하는 중. 스타일리스트 연봉 올려드려. 마이클 잭슨에 대한 멋진 오마주네. 만약 그가 K-팝 스타가 아니었다면 누구도 그의 차트 성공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남자는 그의 세대에서 가장 완벽하고 최고의 퍼포머 중 한 명입니다. 감히 그가 이미 새로운 팝의 왕자로 등극해야 한다고 말해도 될까? 남자 아티스트가 모든 걸 최고 수준으로 소화하는 이런 퍼포먼스는 요즘 보기 힘들어. 보컬도 놀랍고 댄스도 수준급이고 카리스마도 폭발해서 너무 매혹적이고 보는 것만으로도 황홀할 정도. 얘가 팝의 구세주가 돼야 한다고 말한 어떤 리액터도 봤어. 이상한 비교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난 얘한테서 자미로콰이의 JK 느낌을 거대하게 느꼈음. 내 말뜻은 가능한 한 최상의 존중을 담아서 하는 말임. 얘 완전 자석이네. BTS 팬들이 몇 년을 미쳐 날뛰던데 왜 그러는지 이제야 알겠어. 미국에서 얘처럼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